안녕하세요. 설명이 짱이에요. 약짱티비입니다. 숨쉬기 편한 마스크, 얇은 마스크, 비말 마스크 있냐고 약국에 물어보시는 분들이 매우 많습니다. 그러나 비말 마스크는 약국에 거의 없습니다. 편의점에서도 현재 날짜 기준으로 거의 없습니다. 대부분 사람들이 쉽게 구입하기가 어렵습니다. 행동이 빠르지 않으신 분들의 경우 거의 못 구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왜 편의점이나 약국에서 비말 마스크를 구할 수가 없는지 다섯 가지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생산량입니다. KF-AD 비말 마스크는 이천이십 년 유월 중순에 하루에 약 사십만 장 정도가 생산이 되고 있었고요. 유월 말에는 하루에 약 백만 장 정도가 생산이 되었습니다. 칠월 초에는 하루에 백팔십만 장 정도가 생산이 되었는데 칠월 초 기준으로 하루에 약 이백만 장 정도가 앞으로 생산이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럼 우리나라 인구가 약 오천만 명인데 이 오천만 명이 그 하루에 이백만 장 정도 생산되는 마스크를 사려고 하면은 이십오 명 중에 한 명만 살 수가 있고 나머지 이십사 명은 마스크를 살 수가 없다. 이런 결론이 나오고요. 만약에 그 한 명이 마스크를 여러 개를 사거나 많이 이렇게 쓸어갈 경우에는 더욱더 마스크, 일반 사람들은 더욱더 마스크를 살 수가 없다. 이렇게 결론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어, 마스크를 살 수가 없는 겁니다. 두 번째, 생산 속도 및 생산에 대한 이득입니다. 생산업자의, 그 생산업체 기준으로 봤을 때 예를 들어 기계 한 대당 하루에 약 일만 개의 마스크를 생산한다라고 가정을 할 때 비말 마스크 생산 속도나 케이에프 팔십 구십사의 생산 속도나 대충 비슷합니다. 어차피 생산 속도가 비슷한데, 어, 부가가치, 그러니까 생산의 이득을 봤을 경우에는 케이에프 구십사를 생산하는 게 더 가격이 좀 더 나가고, 어, 그 생산업체의 이득으로 봤을 때 케이에프 구십사를 생산하는 게 더 낫죠. 왜냐하면 어차피 다 백 퍼센트 팔리고 있기 때문에 구십사를 생산하나 비말 마스크를 생산하나 속도는 똑같고 양도 똑같은데 구십사를 생산하는 게 더 이윤이 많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비말 마스크를 굳이 생산할 필요가 없다. 이런, 어, 추측이 또 가능하고요. 세 번째, 온라인이나 대형마트에서 판매하기가 더 유리합니다. 비말 마스크는 가격이 낮고, 어, 어, 가격 마진이 적기 때문에 한 개, 두 개 팔아봐야 어, 인건비도 제대로 안 나오는 측면이 있기 때문에 온라인에서 대량으로 판매하는 게 훨씬 더 이득이고요. 개별 소매점보다는. 그리고 대형마트에서 이렇게 해서 많이 대형으로 어, 판매하는 게 더 이득입니다. 유통구조가 하나하나를 팔 때 그 배달비 이런 것들이 잘 안 나오기 때문에 온라인으로 이제 많이 판매가 되는데, 온라인은 빠른 자만이 득템을 할 수가 있습니다. 컴퓨터를 잘 하고, 그리고 항상 실시간으로 많이 검색을 할 수 있는 사람이, 그리고 대량으로 구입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혼자서 다 독차지해서 빠른 자만이 득템을 하고 나머지 사람들은 다 마스크를 못 구한다라는 그런 특징이 있고요. 대형마트도 일찍 가서 줄 서는 사람만이 득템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냥 보통의 대부분 사람들은 대형마트에 가도 이미 다 팔리고 소진되고 난 이유이기 때문에 구할 수가 없다라는 특징이 있고, 편의점이나 약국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로서는 그 공급업체, 도매업체에서 거의 안 들어오고 있습니다. 거의 안 들어오고 극소량만, 아주 소량만 이렇게 조금 조금씩 들어오는데, 예를 들어 가지고 하루에 한 명이나 두 명한테 팔 분량밖에 안 됩니다. 그 정도밖에 안 들어오기 때문에 거의 일반 사람들은 구할 수가 없다. 소, 일반 소매점에 거의 들어오지가 않고, 조금 들어와도 어, 대형마트나 온라인 쪽으로 어, 좀 대량으로 어, 공급이 되는데 일반 소수의 사람들이 다 싹 쓸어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또 이게 여름 한정 제품이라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현재는 하루에 이백만 장이 생산이 되기 때문에 어, 부족한데 앞으로도 생산량이 늘어날 거 아니냐. 그러면은 그때 가서는 더 많은 사람들이 살 수 있을 거 아니냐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이게 여름 한정 제품이기 때문에 이게 더우니까 숨쉬기 힘들어 가지고 얇은 마스크를 찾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칠월달, 팔월달에는 인기가 많은데 다시 날씨가 선선해지고 가을이 되면은 다시 케이에프 팔십이나 구십사가 더 선호가 될 거라 이겁니다. 그러니까 비말 마스크는 칠, 팔월이 지나면 쓸모가 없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생산업체 측면에서는 이 비말 마스크 하나를 생산하려면 기계를 바꿔버려야 되는데, 기계 바꾸고 생산 라인을 바꿔야 되는데 투자비가 엄청난데 겨우 두 달만 생산하고 기계가 쓸모 없어지게 될 거면은 생산할 필요가 없죠. 왜냐면은 그만큼 더 손해기 때문에. 그러니까 여름 한정 제품이기 때문에 생산량이 더 늘어나지 않을, 현재 이백만 장에서 더 늘어나지 않을 가능성이 높고, 판매점에서도 이거는 칠, 팔월에 한정 판매라는 그런 인식이 약간 있기 때문에 어차피 가을 되면, 겨울 되면은 케이에프 팔십이나 구십이 주로 팔릴 거다라는 그런 인식이 있기 때문에 더욱더 이 비말 마스크가 생산이나 유통이 잘 안되고 있는 그런 부분이 좀 있다. 그런 부분 좀 참고하시고요. 다섯 번째, 효과가 부정적입니다. 자, 비말 마스크는 일상생활에서 비말, 침방울만 막아주는 효과가 있고요. 케이에프 팔십이나 케이에프 구십사 마스크 같은 경우에는 유해물질로부터, 바이러스나 각종 여러가지 유해물질로부터 호흡기를 전반적으로 막아줄 수 있는 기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비말 마스크는 일반 국민용이고요. 케이에프 팔십이나 케이에프 구십사 마스크에는 의료인용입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 가지고 약사나 의사 같은 경우에는 케이에프 팔십이나 케이에프 구십사 마스크를 착용한다 이거죠. 그러니까 약사, 의사들은 비말 마스크를 착용하고 약국이나 병원에 앉아있지 않습니다. 왜? 그거는 정부에서 권고하기를 병원이나 약국 내에서 비말 마스크 쓰지 말고 확실한 감염 효-, 감염 예방 효과가 있는 케이에프 구십사나 케이에프 팔십 마스크를 써라, 이렇게 권고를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의사, 약사들은 쓰지도 않는 마스크를 일반인한테 판다 이거죠. 어떤 거를? 비말 마스크를. 그런 측면이 있기 때문에 약간, 어, 케이에프 구십사나 팔십을 더 선호를 하고 비말 마스크를 약간 소홀히 하는 약간 그런 측면이 있다. 이런 부분을 살짝, 어, 말씀을 드립니다. 물론 비말 마스크 좋습니다. 여름에 덥고 숨쉬기 힘들고 그러니까 비말 마스크를 사용하는 건데 차선책이죠. 차선책. 더 좋은 건 당연히 케이에프 구십사나 케이에프 팔십이 더 코로나 예방 차원에서는 당연히 케이에프 팔십이나 구십사가 더 좋습니다. 자, 이상으로 편의점이나 약국에서 비말 마스크를 구할 수 없는 이유 다섯 가지 이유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내용이 마음에 드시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요. 알람 설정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